CCM 인증은 기업이 수행하는 모든 경영활동을 소비자 관점에서 구성하고 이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고 있는지 평가해 인증하는 제도인데요. 한화생명과 갤러리아 타임월드가 지난 십 일 소비자 중심 경영 인증 제도인 CCM 인증을 재획득했습니다. 한화생명은 고객의 다양한 불만사항을 신속히 접수 처리하고 결과를 경영에 반영하는 한화소리샘의 성공적인 운영으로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CCM 우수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. 이천칠 년 처음 CCM 인증을 획득한 이래 이 년 주기로 진행하는 재인증 평가에서도 통과해 사 회 연속 CCM 인증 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. 한편 갤러리아 타임월드는 고객 감동을 통해 특별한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갤러리아 타임월드라는 비전 아래 고객 로열티 일 위를 목표로 고객 만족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고객의 불만 예방 및 재발 방지, 개선사항에 대한 피드백을 체계적으로 추진해 재인증을 획득했습니다.